이 마일리지 설명 제가 해드리면 출석 마일리지가 있고요.
네. 네.
땀방울 마일리지, 핫타임 마일리지가 이렇게 있어요. 월 최대 2만 마일리지까지, 그러니까 2만 원까지 적립이 가능해요.
네. 맞아요.
또 이 마일리지는요, 이제 운동을 7배나 더 즐겁게 할 수 있는 효과를 준다고 하는데요.
네. 네.
이 금전적인 보상이 있으니까 사람은 그 아이들도 키우시니까 아실 거 아니에요.
그쵸. 네.
뭔가 좀, 아, 그래요?
몰라요. 애들은 알아서 크는 거지 내가 키우는 게 아니에요.
<laughs> 근데 뭔가 보상이 있을 때 그거를 성취하려는 그게 있기 때문에 7배나 더 많이 운동을 하게 된다는 연구 결과까지 있다고 합니다.
지들이 알아서 크는 거예요. 맞아요. 그쵸. 그러니까 이게 애나 어른이나 이게 보상 심리를.
맞아.
자, 하나, 둘, 셋. 진짜 운동돼, 여러분.
역전했어, 역전했어.
이 <laughs> 역전에 돼.
역전했어. 역전했어.
역전 저기 난리 났고. 빨리 빨리 달리세요.
역전했어. <laughs> 달린다.
빨리 빨리. 이분 빨리 빨리 따라가보세요. 수완, 빨리 빨리 가세요.
역전했어.
야핏 방송 엔딩 뭔지 아세요?
어떻게 하나요?
야, 너도 핏 할 수 있어. 아, 목소리 좋으시잖아요, 안구님.
오케이, 오케이.
저는 포즈를 잡을게요.
되나요?
그러면 우리 안구님께서 멋지게.
해보시면, 야, 너도 핍 탈 수 있어. <laughs> 왜?
<laughs>